이번 시간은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 살펴보자. 자, 간접 의문이라는 게 뭘까? 의문문은 잘 아는데, 그지? 의문문은 잘 알 수 있는데 간접 의문은 뭘까? 자, 우선 우리가 의문문 문장 하나를 이렇게 보자. How old? 너의 sister는 몇 살이니? 라고 하는 문장이지? 자, 우리가 의문문 만들 때, 자, 의문사가 들어가 있는 파트 쓰고, 그 다음에 이어서 어, 비동사 혹은 조동사, 조동사가 어떤 게 있지? 뭐 can, may, should 뭐 이런 거 조동사 혹은 do동사, 일반 동사가 나오는 경우에 do동사 쓰잖아. 그 다음에 주어 쓰고, 그지? 이렇게 해서 의문사를 만드는, 어, 의문문을 만드는데 이 내용이 지금 쌤이 말한 이 내용이 숙지가 안 된 학생은 반드시 그 이 파트를 공부를 하고, 즉 우리가 평서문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마침표가 들어가 있는 문장, 평서문, 평서문 마침표가 들어가 있는 문장을 의문문 혹은 부정문, 의문문은 물어보는 거고 부정은 not이 들어가는 거고 이러한 문장으로 바꾸는 거. 요거 왔다 갔다 잘 돼야 돼. 요거 잘 안 되잖아? 그러면은 간접 의문도 해결이 안 되고 부가의문도 해결이 안 되고 문법 문제에서 해결이 종종 안 돼. 그러니까 반드시 요 파트를 명, 어, 평서문을 의문문이나 부정문으로 바꾸는 거 혹은 의문문을 어, 평서문으로, 부정문을 평서문으로 이게 왔다 갔다 잘 될 수 있도록 어, 꼭 공부를 이쪽 부분을 하시고 이 내용을 듣길 바래. 자, 그럼 다시 간접의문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물어보는 문장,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보는 게 간접적으로 물어보는 문장이 아니고 직접 물어보는 거라. 어, 그지? 근데 간접 의문은 뭐냐면 다른 문장이랑 같이 쓰이면 간접적으로 물어봤다 그래서 간접 의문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자, 그러면 요거 한번 보자. 나는 I don't know, 모르겠다. 너의 여동생이 몇 살인지. 지금 I don't know랑 같이 썼잖아. 그러니까 이 직접적으로 물어봤던 이 문장이 간접적으로 물어보게 된다 해서 간접 의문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면 간접 의문은 뭐가 다르냐? 순서가 달라. 어순이 달라. 그러니까 아까는 직접 의문은 의문사 파트, 그 다음에 비동사, 조동사, do동사 쓰고 주어 썼잖아. 그런데 간접 의문이 되면 마치 평서문처럼 의문사 파트 쓰고 주어 동사 쓰는 거야. 주어를 먼저 쓰고 동사를 뒤에 쓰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이 문장 하나 더 보자. 이 문장은 누가 해결할 수 있니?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니?
이 문장은 근데 who라고 하는 게 의문사인 건 알겠는데 주어가 어딨지? 어, 주어가 who가 주어네. 그지? 그러면은 who가 의문사이면서 동시에 주어네. 자, 의문사가 있는 경우에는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를 쓰면 된다 했는데 의문사하고 주어가 한 몸이잖아. 그러면 뒤에 뭐만 쓰면 된다? 동사만 쓰면 된다. 자, 지금처럼 의문사 다음에 동사 파트를 그냥 썼지. 자, please tell me, 나에게 얘기해줘. 누가 그 문제를 풀 수 있는지. 이렇게 해석은 되겠다. 이렇게 의문사가 있는 경우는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를 쓴다. 자, 이제 이건 이해가 됐다. 자, 그런데 의문사가 없는 경우는 그럼 어떻게 될까? 의문사가 없는 경우에 우리가 간접 의문문을 어떻게 만드는지. 의문사가 없는 경우. 자, 우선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문장을 먼저 하나 볼게. Can I finish? 내가 끝낼 수 있니? 그것을 이번 주 일요일까지 끝낼 수 있을까? 이건데 I wonder. 나는 궁금하다라고 하는 문장이랑 합쳐서 쓴다고 해보자. 그럼 나는 궁금하다. 내가 그것을 이번 주 일요일까지 끝낼 수 있을지 없을지 궁금하다. 뭐뭐인지 아닌지 궁금하다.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그 말이 필요하네. 자, 그걸 나타낼 수 있는 접속사가 뭐냐면 if나 whether이야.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이 되지. 자, 그래서 나는 궁금하다. 뭐인지 아닌지 쓰고 뒤이어서 주어 동사. 평서문 어순처럼 이렇게 쓰면 돼. I 쓰고 주어 can finish 이렇게 쓰면 되지. 그 다음에 뒷문장 그대로 쓰고. 자, 요걸 바탕으로 해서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하자. 아, 문제를 다 풀진 않겠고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너희들이 열심히 잘 풀면 되겠고, 자, 상대적으로 뒷부분이 좀 어려운 경향이 있으니까 뒤에 문제만 쌤이랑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 여섯 번째 문장, 여섯 번째 문제. 누가 look after 돌볼 거냐 그녀를 그녀의 부모가 일하는 동안. 자, 이 문장에서 뭐가 보이니? 의문사가 보이고 그 다음에 의문사 who가 보이고 who다 who가 주어 역할도 한다. 그지? 누가 뭐 할 거냐 이거지. 그러면은 의문사랑 주어랑 한 몸이다. 그러면 뒤에 동사 파트 will look 뒷부분을 쭉 써주면 되겠다. 그러면 who will 이 문장은 변하는 게 없네. 그지? I wonder 이라고 나는 궁금하다 해서 주절의 문장이 평서문이지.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뒤에 문장에 뭘 써준다? 온점을 써줘야 돼. 어. 그 다음 뒤에 문장에 온점을 써줘야 된다. 여기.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일곱 번째 문제. 자, 이 문장은 먼저 해석을 해보면 왜 너는 그의 말에 동의하지 않니? 라고 동의하지 않았니? 라고 물어보는 거지. 자, 의문사가 있고, 자, 주어는 you고 동사가 didn't agree지. 그지? didn't agree. 그러면 얘는 부정이니까 그냥 didn't agree 그냥 쓰면 되겠다. 자, 나에게 얘기해줘. 왜 의문사 쓰고 you 쓰고 동사 파트 didn't agree 쓰고 나머지 그대로. Please tell me 말해줘. 평서문 따라서 끝에 마침표 이렇게 쓰면 되겠지? 다음 팔 번. 얼마나 머니? 여기서부터 거기까지 얼마나 머니라고 하는 문장인데, 자, 여기서 의문사 파트가 있고 그 다음에 주어가 it이고 동사가 is. 그러면 의문사 주동을 쓰면 되니까 do you know 너는 아니? How far it is 자, from here to the airport 이렇게 쓰면 되지. 의문사 파트 쓰고 주어 동사 쓰면 되니까. 자, 구 번. 내 꿈이 실현될까? 이건데 I'd like to 나는 알기를 원한다. 내 꿈이 실현될지 아닐지 뭐뭐인지 아닌지 의문사가 없으니까 의문사 if나 whether를 쓰고 주어 my dream 그 다음 동사 파트 will 뭐 come 쓰면 된다. 그냥. 그러면 if whether 쓰고 my dream 주어 쓰고 will come true 이렇게. 자, 마지막 문제. 그는 어떠한 brother과 sister를 가지고 있니? 의문사가 없다. 뭐뭐인지 아닌지 붙여야 되겠다. 나는 기억하지 못한다. 그가 어떠한 brother나 sister를 갖고 있는지 아닌지. If나 whether 쓰고 주어가 he고 동사 파트를 조심해야지. does하고 have가 합쳐져야 되잖아. 어떻게 된다? does have 합쳐서 뭐 has가 돼야 되지. 그래서 if나 whether 쓰고 주어 쓰고 동사 has로 바뀐다는 거. 그러면 조심을 하면 되겠지. 아마도 이 십 번 문장을 정확히 이해를 하면 그러면은 어, 다른 문제는 뭐 쉽게 풀 수 있다고 생각해. 어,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